통증에 대해서는 거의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수술이죠. 대개 1년 이상 지나서 방문하시는 환자분들 보면 흉터 찾기가 어려울 정도, 결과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그런 수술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입니다. 오늘 주제는 눈썹하거상 수술 후에 회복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처져 내려오면 해결 방법은 세 가지죠. 접어 올리거나 잘라내거나 끌어당기거나 하는 건데, 대부분 잘라내는 형태의 수술들이 많고, 그게 이제 상안검 수술 아니면 눈썹하거상 방식이 되는데, 상안검 수술은 동양인에서 부자연스러운 결과를 내기가 쉬우니까 요 근래에는 눈썹하거상 방식이 유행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좀 더 많아지고 있고, 수술 결과가 자연스럽다는 점에서 눈썹하거상 수술이 훨씬 더 많이 시행이 되고 또 결과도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요 근래 성형수술의 대부분은 통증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프로포폴이라는 약을 많이 쓰죠. 잠시 재워놓고 마취를 하고 깨우게 되면 환자는 일단 아픈 순간이 없어지는 거니까 통증에 대해서는 거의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수술이죠. 일반적인 눈썹하거상 수술은 대략 1시간 이내에 끝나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날 수술하면 토요일날 실을 뽑는 정도가 되는데, 화요일 아침이나 수요일 아침에는 괜히 했다 싶을 정도로 확 부어오르고, 열흘에서 2주 정도면 심한 부기들이 빠지게 돼요. 두세 달 지나면 이제 자리를 좀 잡게 되고, 6개월 이상, 1년 이상 지나면 완전히 자리를 잡는 그런 형태가 될 거고요. 이 흉터 문제, 물론 어떤 분들은 실 뺄 때도 벌써 멀쩡해 보이는 분도 있긴 있습니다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대략 한 3, 4개월 정도쯤 지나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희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신경 안 쓰여요 하는 정도. 대개 1년 이상 지나서 방문하시는 환자분들 보면 흉터 찾기가 어려울 정도에 가까워요. 수술 후에 따로 관리를 할 만한 거는 없고요. 흉터 연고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흉터 연고를 처방해 주기 시작한 게 환자분 한 분이 저한테 질문하신 것 때문에 그랬는데, 그분 흉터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찾기 어려울 정도로 희미하게 나왔는데, 근데 그 여자분이 수술 직후에 흉터 연고를 썼으면 아예 안 보일 거 아니냐. 그래서 아, 이게 아무리 흉터가 작게 남아도 환자분들 마음속에는 또 뭔가 아쉬운 게 남아있는 게 있구나. 효과가 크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처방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되게 일시적인 경우들이 많죠. 수술하고 한두 달째 눈이 약간 사나워 보인다 하는 이야기, 뭐 대충 환자분들 중에 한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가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뭐 6개월 이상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그 이야기를 안 하시는 걸로 봐서 그런 어색한 느낌들이 처음에 조금 존재할 수 있다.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완전하게 교정을 하겠다고 지나치게 과하게 수술하면 밸런스가 안 맞게 돼버리죠. 눈썹하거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들면 안 돼요. 쌍꺼풀 수술을 살짝 해서 교정을 조금 더 해내기도 하고, 눈썹 상부거상 방식을 통해서 해결하기도 하고, 이마거상을 통해서 해결하기도 하고, 절대로 과교정을 하면 안 된다. 적당하게 수술을 해놓고 만일 뭔가 문제가 덜 해결이 됐으면 다른 방식으로 우회를 해서 해결을 해내야 전체적으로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낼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전체적인 맥락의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요. 환자에 따라서 이마에서 당기는 게 조금 더 이득인 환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결과는 굉장히 좋게 나타나니까. 이마 거상술하고 눈썹 거상이 짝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은데요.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의를 하면 어떤 게 본인한테 더 적합한지 더 유리한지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드리시게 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제 환자에서 눈썹하거상 수술한 다음에 문제가 생겨서 해결하느라고 고생을 했던 기억이 지금 가물가물할 정도로 결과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그런 수술이거든요. 나이가 들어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은 수단이 되는 수술이니까, 만일 거울을 봤을 때 나이가 들어 보인다 그럴 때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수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섬세한 백박사의 백승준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